자, 조금 어려운 품사 문제풀이 2. 자, 봅시다. 문제가 조금 형식이 좀 다르죠. 보기에 기역 니은의 품사가 무엇인지 써라. 그리고 그렇게 판단한 까닭을 서술해라 그랬죠. 여러분 잘 보세요. 수영을 좋아하는, 여기 수영을 좋아하는 사람 다섯이 수영장에 왔다 그랬죠. 다섯, 이게 수사입니다. 이게 조사죠. 수사가 여러분 체언이잖아요. 여기 조사가 붙는 거예요. 체언에. 그 다음에 수영을 좋아하는, 여기 보세요. 다섯 사람이 그랬죠. 잘 봐요. 이 다섯하고 이 다섯 차이가 있잖아요. 이 니은의 다섯은 이거는 뒤에 있는 사람이라는 체언을 수식해주는 관형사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에 보면 여기는 이라는 조사가 붙어 있잖아요. 이건 체언이기 때문에 이게 체언이 수사예요. 수사 대명사 명사니까 아, 수사구나. 체언 중에 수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조사가 붙은 거고, 여기는 이 다섯 뒤에 뭐가 왔어요? 이 명사 체언이 왔잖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 여기 조사가 붙었네. 그래서 이건 관형사인 거야. 그래서 여기 보세요. 기역은 조사와 결합했고 니은은 뒤에 사람을 수식해준다. 그래서 기역은 조사와 결합했으니까 수사고 니은은 뒤에 사람을 수식해주니까 관형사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럼 다음 보게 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라 그랬죠. 지수는 아무도 모르게 만두 10개를 빚었다. 이 문장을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문장의 조사의 개수는 4개다. 아닙니다. 는 아무도 10개를, 그죠? 그래서 조사는 4개가 아니라 몇 개다? 조사는 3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열은 의존명사 개를 꾸미는 관형사다 그랬죠. 그렇죠. 이거 수사가 아니에요. 이거를 뒷받침해주는, 수식해주는 뭐다? 관형사. 설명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늘 볼까요? 여기 10개를 할 때 늘이죠. 이거는 여러분 체언이 바로 뭐예요? 개야, 개. 일정한 자격을 가지게 하는 조사예요. 무슨 자격을 가지게 해요? 이게 붙으면 뭐 이게 목적어가 되죠. 그래서 목적격 조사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 얘기야. 그 다음에 아무는 명사를 대신하여 가리키는 말로 체언이다. 그렇죠. 아무도 명사예요. 그래서 이것도 체언이에요. 그 다음에 모르게는 동사 빚었다를 꾸미고 있지만 부사가 아닌 동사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거는 여러분 모르게, 모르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동사예요. 동사. 부사가 아닙니다. 좀 어렵죠.
그 다음 문제 볼까요? 품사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찾으라 그랬죠. 자, 여러분 설명을 제가 다 해놨는데 단어는 하나의 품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일반적이지만 둘 이상의 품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 이거 참 어려운 건데 이 시험에 잘 나와요. 이거 잘 보세요. 집을 궁전만큼 크게 지었다. 여러분 잘 봐요. 이렇게 체언의 만큼이 붙잖아요. 붙어 있잖아요. 그럼 이거 조사예요. 이것이 붙어 있으면 앞에 있는 거하고 붙어서 띄어쓰기 안 돼. 붙어 있잖아요. 그럼 조사로 쓰인 거예요. 이게 관계언이죠. 근데 이렇게 봐봐. 일한 띄었죠? 만큼. 이렇게 띄어쓰기를 하잖아요. 그래 이게 의존명사예요. 만큼에 대한 문제가 잘 나와요. 그 다음에 우리 식구 모두가 모였다 그랬죠. 여기 가가 조사죠. 모두가 이것을 조사라는 것은 여러분 체언에만 붙잖아. 그리고 이게 지금 명사죠. 명사죠. 근데 여기 봐봐요. 나는 쓰레기를 모두 버렸다. 이거를 야가 수식해주는 모두 버렸다. 버렸다. 버리다가 뭐예요? 동사잖아요. 동사. 근데 다 모두 버렸다. 이 역할이 부사 역할을 하는 거야. 똑같이 모두지만 여기는 명사에 왜 뒤에 가 조사가 붙었잖아요. 여기는 그냥 뒤에 있는 동사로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설명이 나오잖아요. 이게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지. 기역만큼은 체언과 결합했죠. 체언과 결합했죠. 니은만큼은 앞말에 꾸밈을 받는다 그랬죠. 여기 일한 만큼 의존명사니까 이것도 체언이거든요. 뭐뭐 한 만큼 이 니은, 니은으로 끝나면 이게 관형사거든요. 꾸밈을 수식을 받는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디귿의 모두는 주어 역할한다. 그렇죠. 이 주어 역할하죠. 모두가 주격조사 붙었으니까. 맞죠? 그 다음에 니은의 모두 이거죠. 이거는 동사를 꾸며준다. 이거를 꾸며주잖아요. 지금 그 얘기잖아요. 다 맞는데 이거 보세요. 왜 틀렸는가? 기역과 리을은 모두 체언에 해당한다 그랬죠. 여러분 보세요. 기역은 여러분, 기역은 이거는 여러분 이거야, 이거. 관계언이야, 관계언. 관계언이죠. 그 다음에 리을은, 리을 보세요. 이거. 이건 여러분 수식언이에요. 수식언. 체언이 될 수가 없죠. 체언은 수사, 명사, 대명사, 체언이거든요. 또 봄이 되면 온갖 초목에 물이 오르고 싹이 튼다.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잘 보세요. 이런 문제 풀면 문법 실력이 쑥쑥 올라가요. 체언 4개다.
봄, 초목, 물, 싹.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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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체언, 체언. 명사, 수사, 대명사 찾는 거니까. 용언에 해당하는 거는 세 개다. 용언에 해당하는 거. 뭐 되다. 이거하고. 그 다음에 물이 오르다. 오르다. 그 다음에 트다. 싹이 튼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세 개 맞네. 이것도 정리해놨죠. 수식언에 해당하는 단어는 두 개다. 수식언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온갖. 이 온갖이 뭘 수식하냐면 뒤에 있는 이걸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온갖은 뭐냐? 품사 관형사야. 수식언이 관형사 부사잖아요. 여기선 하나야. 근데 이거 두 개라고 그랬지? 그래서 설명이 틀린 거야. 관계어는 뭐예요? 조사죠. 조사가 네 개인가요? 제가 빨간 걸 해놨죠. 이하고 뭐뭐에 또 이 뭐뭐 이 이거 있죠? 그래 맞네. 네 개 맞네. 그 다음에 독립언에 해당하는 것은 없다. 없어요. 독립언이 없지. 저 감탄사 이런 게 없잖아 지금. 없죠? 없잖아 지금. 그 얘기야. 그 다음에 보기를 참고하여 각 항목에 해당하는 예문을 작성했다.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라. 좀 복잡하죠. 이런 문제를 잘 풀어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1. 같이가 조사로 쓰일 경우 앞말에 붙여 쓴다 해놓고 그 중에 기역 체언 뒤에 붙어서 같이가 뭐뭐처럼으로 쓰인다. 야가 조사로 쓰인다는 것은 체언 뒤에 붙어서 뜻이 뭘로 뭐뭐처럼 뭐뭐 가치가 뭐뭐처럼의 의미를 지닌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때를 나타내는 명사 뒤에 붙어서 때를 강조할 때, 때, 시간, 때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같이가 부사로 쓰일 경우, 여기는 이제 조사로 쓰일 경우죠. 조사로는 당연히 앞말에 붙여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사로 쓰일 경우는 앞말에 띄워. 당연히 부사는 뒤에 있는 부사는 당연히 띄어써줘야죠. 띄어쓰기를 해줘야죠. 근데 이 부사가 띄었을 때 의미로 뭐, 이 부사로 이게 부사로 쓰이면 의미가 이렇게 바로 그대로 이런 의미가 있고, 서로 함께 이런 의미가 있고, 어떤 상황이나 행동 따위와 다름이 없이 이런 의미가 있다는 얘기야. 세 가지가 있다는 얘기야. 이 용도를 찾는 문제야 지금. 보세요. 이게 기역부터 이렇게 제가 빨간 게 해놨죠. 자, 볼까요? 틀린 거 찾는 거야. 봐봐. 그는 눈같이 맑은 영혼의 소유자였다 그랬죠. 그러면 이게 기역의 의미로 쓰였냐 이 말이야. 이게 재현에부터 뭐뭐처럼 눈처럼 여기다 눈처럼 맑은 영혼 맞잖아.
맞죠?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내일은 새벽같이 일어나야 한다 그랬죠. 내일은 새벽같이. 그때 시간을 나타내죠. 때? 맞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푸는, 이렇게 푸는 거예요, 문제는. 그 다음에 이거 디귿 보세요. 예상한 바와 같이, 예상한 바 그대로 이런 얘기잖아요. 예상한 바와 같이, 예상한 바 그대로 우리 반이 이겼어. 여러분 국어를 잘하려면 이런 의미를 잘 파악해야 돼. 그 다음에 리을, 지난 10년 동안 같이 알고 지낸 사이야. 여기서 같이, 서로 함께, 지난 10년 동안 서로 함께 알고 지낸 사이야. 이런 의미가 맞잖아 지금. 그렇죠? 그 얘기야. 지금 문제를 그렇게 푸는 거야. 5번이 틀리겠죠. 여기 보세요. 미음. 어떤 상황이나 행동 따위와 다름이 없이 이런 의미로 쓰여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봐봐. 은숙이와 친구는 같이 사업을 했다. 아, 이 같이는 서로 함께라는 뜻이잖아요. 서로 함께죠. 그러니까 미음의 의미가 아니야. 이거는 리을로 써야 되는 거야. 리을로. 잘 보세요. 그죠? 지금 이거에 대한 예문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은숙이와 친구는 같이 사업을 했다. 이것도 결국은 리을, 서로 함께 의미로 쓰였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런 얘기야, 지금. 문제 하나 더 남았네. 볼까요, 이게? 자, 좀 어렵지만. 보기를 바탕으로 조사의 특징을 이끌어낸 것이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라 그랬어요. 아주 많네. 여기 제가 빨간 거로 이름 표시해놨죠. 하나씩 볼까요? 이거부터 보면 돼요. 이거 보고 보기를 보면서 문제 푸는 거야. 기역. 앞에 체언이 문장에서 일정한 자격을 갖도록 해준다 그랬죠. 예, 앞에 체언이 조사. 이게 지금 조사에 대한 문제잖아요. 조사. 그러면 뭐 봐, 이거 뭐야? 앞에 체언이 명사, 수소, 대명사가 문장에서 일정한 자격을 갖도록 해준대. 조사가. 그 얘기죠. 그래서 이 동생이 주어 역할, 이게 야가 주어 역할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가, 이것도 주어, 가가 주어 역할 해주는 거고, 전국이다. 서술어 역할. 아, 조사가 붙어서 야는 주어가 되고, 야도 주어가 되고, 야는 서술어가 됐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 얘기야. 그 다음에 볼까요? 니은 봐요. 두 체언을 같은 자격을 뭐 해준대? 이어준대, 이어준대. 맞나요? 여기 보세요. 엄마와 나, 와가 이어줬죠? 나랑 동생, 나하고 동생을 랑이 이어줬죠? 그래서 이건 접속조사라는 얘기야. 그 얘기야. 근데 여기 보세요. 디귿 봐봐요. 앞의 체언을 다른 품사로 만들어준다고? 조사가? 한번 봐봐. 그렇게 생겼는가? 여기 봐봐. 물만, 물도, 이 조사가 붙는다고 그래서 이 만하고 도하고 조사가 붙는다고 그래서 품사가 바뀌어요? 다른 품사로 만들어줘요? 예? 안 되죠. 여러분, 만하고 도는 보조사입니다. 품사를 바꾸지 못해요. 그 얘기야 지금. 그 다음에 니을 볼까요? 여기 니을에 여기 니을 여기 꽃이 예쁘게도 피어있다. 천천히만 이도만이죠. 이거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이 설명이 체언 이외에 용언이나 부사 뒤에 붙어 쓰이기도 한다 그랬죠? 그렇죠. 여기에도 붙었죠? 예쁘다가 용언이잖아. 용언. 예쁘다가 형용사니까 거기도 이게 붙었다. 조사가 체언에만 붙는 게 아니라 용언에도 붙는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어디도 붙는다. 이거 봐. 천천히가 부사거든. 부사에도 붙는다. 우리가 조사는 되게 체언에만 붙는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특수하게 이렇게 예쁘게도 그랬죠. 이렇게 예쁘다가 돼. 이게 예쁘다 형용사가 용언에도 붙고, 예. 이제 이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체언에 붙은 거죠. 이건 체언에 조사가 붙은 거지만 이거는 용언에 붙은 거고 이거는 부사에 조사가 붙어 있잖아요. 지금 그 얘기요 지금 이게. 그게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 미음 생략하거나 둘 이상 겹쳐 쓰기도 한데, 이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것이 좋다 할 때는 이게 이가 조사가 쓰였지. 근데 이거 봐봐. 이거 좋다. 그냥 아 이거 좋다. 그럼 여기에 조사가 생략된 거야. 예를 들어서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을 먹어 하는데 을이 생략된 거거든. 여기 봐봐. 근데 이것만으로도 그랬지. 이거 봐봐. 얼마나 웃기는가. 이거 보조사입니다. 뭐뭐으로 이거 부사격 조사거든요. 그리고 이거 또 보조사예요. 아이고, 조사가 세 가지가 겹쳐왔죠. 그런 얘기죠. 여러분 이 문제 여러분 다시 반복 청취해 가지고 이 문제 잘 풀어보세요. 여러분 이 문제 그러면 이거 풀면은 조사에 대한 걸 거의 마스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품사 이론하고 문제풀이 1과 2를 한번 공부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주에 다음 수업은 제가 뭘 하냐면 이제 이거 형태소와 단어 이거 수업할 거예요. 자, 여러분 실력은 공부는 반복을 해야 반복학습을 해야지 지식이 되는 거예요. 특히 문법 같은 건 여러분 반복을 해야만이 여러분이 실력이 느는 거예요. 머릿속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꼭 이런 거 반복해 가지고 여러분 문법 문제 수능에서 5문제 다 맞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예, 다음에 또 만나요.